샬롬, 큐티하자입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데살로니가에 들어간 거짓 진리들, 그것들에 대한 미혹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일과 우리가 그분 앞에 모이는 일을 두고 여러분에게 간청합니다. 여러분은 영이나 말이나 우리에게서 받았다고 하는 편지에 속아서 주님의 날에 벌써 왔다고 생각하게 되어 마음이 쉽게 흔들리거나 당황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여러분은 아무에게도 어떤 방식으로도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그날이 오기 전에 먼저 믿음을 배신하는 일이 생기고 불법자, 곧 멸망의 자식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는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이나 예배의 대상이 되는 모든 것에 대항하고 그들 위로 자기를 높이는 자인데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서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주장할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에 이런 일을 여러분에게 거듭 말했다는 것을 기억하지 못합니까? 여러분이 아는 대로 그자가 지금 억제를 당하고 있지만 그의 때가 오면 나타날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큰 박해와 고통을 받았습니다. 이런 행동을 미루어 볼 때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의 믿음과 사랑은 견고했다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말씀을 비추어 볼 때 진리와 이 말씀에 대한 지식은 아직 단단하게 여물지 않았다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단은 이러한 약점을 정확하게 파고들어서 주님의 날이 벌써 왔다라는 왜곡된 뉴스를 퍼뜨립니다. 이러한 왜곡된 뉴스는 계시를 보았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바울이 편지에 그렇게 썼다 라는 식으로 점점 더 확산되어져 갑니다. 박해와 고난에는 잘 견뎌내었지만 이러한 일에는 매우 흔들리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재림 전에 있을 일들, 대대적인 배교와 불법적인 활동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온갖 미혹과 유혹 속에서 굳건하게 서라는 말이지요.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었던 일들은 지금 우리에게도 일어나고 있는 일들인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도 폭력에 굴복하는 일보다 미혹에 넘어지는 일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이러한 이유들이 진리 위에, 말씀 위에 우리의 터를 단단하게 다져야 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진리의 터를 단단하게 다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미혹에 빠지기 쉽습니다. 우리는 거짓 교훈에 흔들릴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진리의 말씀을 충분하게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못된 가르침들에 이리저리 흔들리고 있었던 거죠. 나는 거기에 절대로 넘어가지 않아. 나는 이런 것도 했다고.
라고 안일하게 생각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의 말씀 묵상과 말씀을 연구하는 과정을 통해서 진리의 터를 단단히 다지고 그 위에 굳게 서 있어야 합니다. 시대를 막론하고 이러한 악의 세력들은 항상 활동해 왔습니다. 기회만 되면 성도가 진리를 의심하고 악의 길을 따르도록 꾸준하게 유혹해 왔습니다. 말씀의 기초를 닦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당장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묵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봬요.